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단순한 공연 이야기가 아닌 눈물과 환희, 그리고 숨겨진 비밀이 가득한 충격적인 무대를 이야기하려 합니다. 단 한 번의 무대로 10만 명의 관중을 숨죽이게 만들고 진행자조차 감정을 억누르지 못한 채 오열하게 만든 이 무대는 그 어떤 공연보다도 강렬하고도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여러분은 김다현을 떠올릴 때 어떤 이미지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아마도 한때 트로트 신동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남다른 재능을 뽐내던 소녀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가 겪어야 했던 고통과 상처를 아는 사람은 극히 드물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는 무대 위에서 자신이 감춰왔던 모든 것을 터뜨리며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녀만 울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가 노래를 부르는 순간 무대 뒤에서 김동건 MC조차 감정을 숨기지 못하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도대체 무대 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이것은 단순한 감동의 순간이 아니었습니다. 단순한 복귀 무대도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슬픔과 고통을 넘어선 절규였으며 그동안 세상이 모른 척했던 그녀의 이야기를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과연 김다현은 어떤 비극을 겪었으며 그녀는 어떻게 그 모든 것을 딛고 다시 무대에 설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왜 그토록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노래에 울고 또 울었을까요? 그녀가 사라졌던 시간 동안 사람들은 그녀를 잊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녀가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렸고 그녀가 다시 무대에 섰을 때는 온몸이 떨릴 정도로 강렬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단순히 과거의 영광을 되찾기 위해 돌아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모든 걸 걸고 단 한 번뿐인 무대를 위해 모든 것을 쏟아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10만 명의 관객이 숨을 죽이고 그녀의 노래를 들었습니다. 그 순간 아무도 소리를 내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무대를 넘어 관객들의 마음속 깊은 곳을 건드렸습니다. 그녀의 눈물은 그저 공연 중의 감정적인 순간이 아니라 그녀가 살아온 삶 그 자체였습니다. 그리고 그 눈물의 의미를 누구보다도 깊이 이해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김동건 MC였습니다. 그는 단순히 진행자로서가 아니라 한 명의 음악 애호가로서 그녀의 아픔을 함께 느꼈고 그 감정을 억누를 수 없었습니다. 무대 뒤에서 그가 오열한 것은 단순한 감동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김다현이 겪어온 모든 아픔을 그녀의 목소리를 통해 그대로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순한 감동의 순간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김다현이 무대에서 보여준 것은 그녀의 과거가 아닌 미래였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신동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인생을 걸고 무대에 다시 섰고 대중은 그녀의 목소리를 통해 그녀의 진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무대는 단순한 복귀 무대가 아니라 그녀가 새롭게 태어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녀의 복귀는 음악계를 뒤흔들었습니다. 전문가들은 그녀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음악적 깊이와 감성을 지닌 예술가로 성장했음을 인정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노래 이상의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그녀의 영혼이었고 그녀의 삶이었습니다. 그녀가 무대를 마친 후 10만 명의 관객은 단순한 박수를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경의를 표하는 박수였으며 그녀가 흘린 눈물과 그녀가 쏟아낸 감정을 함께 나누기 위한 박수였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트로트 신동이라는 과거의 이미지에 갇혀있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이제 진정한 아티스트로서 인정받고 있었습니다. 김다현의 이 무대는 단순히 그녀의 팬들에게만 의미 있는 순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음악계를 넘어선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새로운 장을 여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녀는 과거의 상처를 음악으로 승화시켰고 대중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과거의 소녀가 아닙니다. 그녀는 성장했고 더욱 강해졌으며 앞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환상적인 순간만을 기억합니다. 하지만 그 무대 뒤에는 상상할 수 없는 눈물과 노력이 있습니다. 김다현은 그 모든 것을 견뎌내고 다시 무대에 섰고 우리는 그녀의 용기에 박수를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어떤 무대를 만들어갈지, 어떤 음악으로 우리를 감동시킬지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오늘 우리는 그녀의 눈물을 보았고 그녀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김다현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펼쳐졌으며 우리는 그 여정을 함께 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녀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십시오. 그리고 그녀가 들려주는 이야기 속에서 자신의 감정을 찾아보세요. 김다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으로 세상을 움직이는 예술가이며 그녀가 앞으로 만들어갈 전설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오늘도 그녀의 음악과 함께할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김다현에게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그녀의 눈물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는 그녀의 노래를 기억하고 그녀가 만들어갈 미래를 지켜볼 것입니다. 그럼 다음에 또 놀라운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음악과 함께 행복하세요.